어서 오세요. MVB Garage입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첨단 머신이 만나는 곳이죠. 오늘은 2025년을 뜨겁게 달굴 가장 강력하고 매혹적인 럭셔리 SUV, 바로 새로운 BMW X5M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단순한 SUV가 아닌 도로 위에 선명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강력한 퍼포먼스 머신입니다. 강렬한 파워와 고급스러움, 그리고 트랙급 성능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 BMW X5M은 더욱 공격적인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크기가 약간 더 커진 kidney 그릴과 레이저 라이트 기술이 적용된 날카로운 헤드라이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에어 인테이크는 단순히 멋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엔진의 열을 식혀주는 실용적인 역할까지 해내죠. 후면에는 쿼드배기 팁과 정교하게 조율된 범퍼 디자인으로 도로 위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SUV의 진짜 매력은 바로 성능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려 625마력과 750Nm의 토크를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만에 도달하는 성능을 갖추었죠. 스포츠카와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가속 성능을 자랑하는 SUV입니다. 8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BMW 3 시스템을 통해 네 바퀴로 매끄럽게 파워가 전달됩니다. 하지만 직선 가속만 좋은 게 아닙니다. 2025 X5M은 Adaptive M 서스펜션과 능동 roll stabilizer, 그리고 M 스포츠 디퍼렌셜까지 갖추고 있어 SUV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날카롭고 정교한 핸들링을 자랑합니다. 산길을 가르거나 고속도로를 질주할 때도 안정적이고 민첩하며 언제나 운전자의 의도를 정확히 반영하죠. 실내로 들어가면 BMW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새롭게 적용된 커브드 디스플레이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센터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메리노 가죽 시트와 카본 파이버 trim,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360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복잡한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수많은 퍼포먼스 SUV들 가운데서도 2025 BMW X5M은 그 어떤 차량보다 특별한 존재입니다.
강력한 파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일상에서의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스포츠카의 성능과 이그제큐티브급 SUV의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만약 고성능 SUV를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은 반드시 여러분의 리스트에 올려야 할 모델입니다.